자, 775번 문제입니다. 두 타이어 회사 AB의 같은 종류 타이어를 3대 4의 비율로 주문한대. 그러면 우리 A 타이어는 밑에 한번 써볼까? A 타이어는 7분의 3을 담당을 하고 B 타이어는 7분의 4를 담당하겠네. 됐지? 자, 그 다음 읽어볼까? AB 타이어가 불량품일 확률은 1%, 2%래. 자, 서로서로 불량품인 거 밑에 쓸게. 불량품일 확률은 1%, 100분의 1. 여기 불량품일 확률은 얼마? 100분의 2가 되겠네. 그 다음 문제. 임의로 뽑은 하나의 타이어가 불량품이었을 때 B회사 제품. 자, 경우가 어떻게 된다고? 첫 번째, A 회사에서 만들어서 불량일 수 있고, 두 번째, B 회사에서 만들어서 불량일 수 있겠네. 그러면 어떻게 구하는 거? 1 더하기 2, 불량품이었을 때, 전체 불량품이었을 때 B 회사 제품이네. 2번이 올라가겠네. 자, A 회사 제품이다. 7분의 3. 거기서 불량품이다. 100분의 1. 그럼 얘는 700분의 3이 되겠고, B 회사 제품이다. 7분의 4. 불량품이다. 100분의 2. 700분의 8 되겠네. 그래서 여기 넣어서 700분의 3 더하기 700분의 8 분의 700분의 8 되겠고, 분모 분자에 얼마씩 곱할까? 700씩을 곱해주자. 그러면 3 더하기 8분의 8 얼마? 11분의 8이 나오겠다.